안녕하세요. 무료 코인 소통방 아이러브코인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아이러브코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알고랜드 코인 관련해서 브리핑 드려볼 건데, 현재 카타르 월드컵이 한창인 가운데 이에 따라 알고랜드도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이런 알고랜드의 전망과 최신 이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코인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본인의 보유 코인 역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니까 정보가 필요한 분들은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투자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협업에서 살펴보자면 5월 세계축구관리기구인 피파는 알고랜드와 협력하여 스폰서 및 기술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었습니다. 이 계약은 알고랜드가 피파의 공식 블록체인 플랫폼이 되어 공식 블록체인 지원 지갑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의미인데, 스폰서 계약에 따라 알고랜드는 북미 및 유럽에서 이번에 열린 피파 월드컵 카타르 2022 지역 서포터가 되었고, 피파 여자 월드컵 호주 및 뉴질랜드 2023 공식 스폰서가 됩니다. 이로써 블록체인을 사용하면 편집할 수 없는 데이터를 디지털 네트워크에 영구적으로 기록하고 배포할 수 있으며 혁신을 촉진하고 NFT와 같은 가치와 자산의 안전하고 변조되지 않는 교환을 보장하며 디지털 자산을 보관하는 게 블록체인 지원 지갑을 통해 가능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런 협업에 따라 이번에 열린 카타르 월드컵을 중심으로 알고랜드가 주목받고, 지난 10월에 알고랜드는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여 피파 컬렉트 플랫폼과 관련한 경험을 촉진시킬 것을 알렸습니다. 이에 대해 알고랜드는 트위터를 통해 월드컵이 시작되고 지속적인 작업에 대해 커뮤니티를 업데이트할 것을 알렸습니다. 현재 피파 컬렉트 플랫폼은 9월에 출시되어 이미 수만 명의 사용자가 유치되었고, 이에 따른 알고랜드의 블록체인 능력을 지속적으로 선보일 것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피파 측에 따르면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75억 달러의 수익을 기록했는데, 이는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발생한 수익보다 10억 달러가 더 많습니다. 이에 피파 또한 카타르 월드컵과 관련된 여러 거래를 통해 75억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며 기뻐했는데, 향후 2023년 여자 축구 월드컵도 예정되어 있고, 이 다음 2026년에 캐나다, 멕시코, 미국에서 열리는 월드컵으로 인해 발생되는 예상 수입이 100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알고랜드가 만약 계속 피파에 활용된다면 당연히 크게 활성화되는 계기가 될 것이고, 더불어 월드컵은 4년 주기로 꾸준히 열리고 있어 주기적으로 알고랜드가 활약할 기회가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으며, 이제는 피파에 의해 월드컵 개최 주기가 4년에서 2년 주기로 짧아진다는 말도 나오고 있는 만큼 알고랜드가 더욱더 활성화될 확률이 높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도 알고랜드와 피파의 협업은 알고랜드에게 있어 엄청난 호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번 월드컵이 끝날 때까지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되는 소식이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알고랜드가 기대되는 건 피파뿐만 아니라 아프리카에서의 영향력도 크게 확장하고 있어 이에 따른 활용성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와 관련된 알고랜드의 생태계 확장에 대한 노력을 짚어보자면 아프리카는 현재 13억 명 이상 대부분의 인구가 은행 시스템에 연결되어 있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일전에 알고랜드와 플렉스 아이디의 파트너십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여 액세스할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검증 가능한 신원 기록을 생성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2022년에 와서 남아프리카 케이프타운 대학교 기반 UTC 금융혁신 허브가 알고랜드와 협력하여 글로벌 중앙은행과 함께 CBDC를 개발하는 데 있어 알고랜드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알고랜드 생태계를 위한 오픈소스 CBDC 대시보드를 개발했습니다. 이 다음 알고랜드는 2022년 5월에 와서 피델리스 론스에 보조금을 지급했습니다. 피델리스 론스는 피델리스 론스에서 신탁 포인트를 staking하여 무담보 기반 대출을 제공했죠. 많은 아프리카인들이 의료비나 장례식 등 예상치 못한 비용을 지불하는 방법이 엄청난 이자를 부과하는 사채업자를 통한 방법뿐입니다. 금리가 월에 30에서 50%에 달할 정도로 크기 때문에 매우 부담되었고 피델리스 론스를 통한 무담보 기반 대출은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굉장히 인도적인 신용 옵션을 제공한 거죠. 이처럼 알고랜드는 아프리카에 대해 적극적으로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고 있는데 알고랜드의 중요한 이점으로 초당 1000건의 거래, 즉 TPS가 굉장히 빠르다는 것과 거래당 0.001달러의 저렴한 거래 비용 및 새로 업데이트된 지능형 계약 intelligent contract를 통해 알고랜드는 아프리카에서도 막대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알고랜드는 블록체인 기술, 동시다발적인 여러 혁신 프로젝트로 아프리카 전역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아프리카를 변화시키는 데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속도가 계속된다면 알고랜드가 아프리카 대륙에서 지배적인 블록체인 기술이 될 것으로 보이므로 앞으로 알고랜드 미래에 더욱 기대가 되는 소식인 것 같습니다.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의 유료 정보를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본인의 보유 코인 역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투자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